안녕하세요. 친절한 재승씨입니다. 제가 나 혼자 주식 산다라는 코너를 통해서 종목 선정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영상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까 하는데요. 그 전에 먼저 친절한 검색기라고 제가 빅데이터 업체 GT윈스와 함께 공동 개발 중인 프로젝트가 하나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된 계기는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께서 종목 선정하는데 도움을 드릴까, 여기서부터 출발을 하게 됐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아이콘화 되어 있는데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 종목과 기본적 분석 종목이 있는데, 기술적 분석 종목은 고가놀이, 일목균형표 등 다양한 차트 신호, 검색, 아이콘을 하나 둘 만들어가고 있고요. 기본적 분석 종목은 대가들은 어떤 기준을 두고 종목을 선정할까 하는 그 투자법에 대한 종목 발굴과 성장주, 저평가주 등 다양한 가치 투자 종목 검색 아이콘을 하나둘 개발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게 정말 투자자 여러분께서 좋다라고 판단되면 아이콘화돼서 나오게 되는데요. 이때마다 제가 여러분들께 하나둘 어떻게 투자 판단을 해야 되는지 교육자료 또한 하나둘 만들어 가려 합니다. 친절한 검색기는 종목 선정에 대한 고민에서 출발을 했고요. 수많은 종목 중에 자신의 투자 스타일과 맞는 종목을 쉽게 찾을 수 있도록 연구하고 개발하여서 여러분의 종목 선정 판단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투자 명언인데요. 이 투자 명언은 친절한 검색기를 만들고자 하는 취지와 비슷한 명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laughs> 이제 지난 시간에 저희가 투자가 뭐고 또 주식이 뭐고 기술적 분석의 첫 시간을 이 친절한 검색기를 통해서 어떻게 종목을 발굴할 수 있을까 가장 기초적인 내용부터 하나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은 정배열 전환형 종목이라는 것인데 뭐 생소하실 거예요. 정배열 전환형 무엇인가 말씀드릴게요. 보시면 정배열이라는 거는 요 선 보시죠? 이 선 이름 아세요? 주식을 모르시니까 잘 모르시겠죠?
저 이거 들어봤어요. 그 이동평균선이란 말은 들어봤는데 뭔지는 잘 몰라요.
아, 이동평균선. 예.
이 정배열이라는 건 이동평균선을 이용한 것이에요. 그래서 보통 이평선이라고 보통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 뒤에서 또 자세히 이동평균선이 뭔지 간단히 말씀드릴 거고, 이렇게 주가가 하락하고 거래량도 거의 없어요.
아, 음,
그래서 이거는 팔 사람은 다 팔았구나, 다 판 거예요. 이런 종목이 있는데 보시면 요 이동평균선이라는 게 이렇게 막 꽈배기처럼 꼬여 있는 상태가 나와요. 나오면서 이렇게 벌어지는, 이렇게 확장되는 과정에 있는 거. 그래서 이렇게 확장하는 과정에 있는 요 상태를 정배열이라고 하는데, 보시면 좀 어려운 말인데 말씀드린 대로 주가 바닥권에 각 이동평균선이 모여 있다, 밀집돼 있다, 꽈배기처럼 꼬여 있다가 단기, 여기 보시면 빠른 거 단기가 차례대로 위로 올라오면서 이렇게 확장을 하는 순간이 있어요. 이러는 구간에서 주식을 사면 조금 이득을 벌 수가 있다, 수익을 낼 수 있다.
벌 수 있다.
그래서 이거를 요 값을 딱 넣어갖고 어디냐면 여기 꼬였다가 빠른 선부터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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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장돼서 올라가는 요 시점에 확인해서 사면, 이건 너무 급등을 했는데 요 정도 아니더라도 서서히 완만하게 이게 추세가 바뀐다라고 해요. 이렇게 하락으로 하다가 이렇게 바뀌는 그 과정에서 사게 되면 좀 안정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다. 이거를 정배열 전환형이라고 해요.
궁금한 게 있는데요. 그러면은 단기 말고 장기선이 먼저 올라가는 경우도 있어요?
장기선은 느리게 가니까 이렇게 주가가 오르기 시작하면 이렇게 단기부터, 왜 그런지 바로 말씀드릴게요.
같이 따라 올라가는.
그래서 우리가 이 친절한 검색기라는 여기 창을 딱 보시면 여기 정배열 전환형이라고 종목이 쫙 나열되어 있어요. 그 신호가 나오는 종목들이.
오, 아,
그러면 요걸 누르시면 이렇게 차트가 아까랑 비슷하죠? 이렇게 막 꽈배기처럼 꼬여 있다가 올라갈 때 신호를 줘요. 아, 이거 관심 가져봐, 이런 식으로 신호를 주는 것이고, 그래서 요와 같은 여긴 재무 상태, 기업 내용이 어떤지 요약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분할 매수 리스크 분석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이거 뒤에서 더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여기서 어떻게 빅데이터 발굴 종목 중에서 우리가 스스로 나 혼자 주식 산다였나요? 스스로 살 수 있는지, 나 혼자 나주산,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앞으로 계속 배워나갈 거예요.
주식, 나주산.
이거 보는 법하고. 그러면 먼저 이평선이 무엇인가, 이동평균선.
맞아, 맞아.
우리 차트 보시면 이 선이 항상 있어요.
궁금해. 맞아요.
이와 같이 막 있는 선이 있는데 이동평균선이라는 거는 주가의 평균치를 연결한 선이에요.
맞아요.
어렵죠? 뭔 말인지 모르겠죠? 평균치를 연결했대요. 주가의 평균치. 이게 뭘까? 막 왔다 갔다 움직이는데 주가와 함께 보시면 5일 이동평균선이라고 가정을 하면 5일 우리 그 종가라고 있죠. 마감 주식 이제 끝나는 가격.
아, 마감 금액? 아,
끝났을 때 3시 반 땡 했을 때 끝나는 가격, 종가의 5일간의 합계, 5일 이동평균선이니까 그거를 거래일수 5일로 나눈 거예요.
음,
예를 들어보자면 이런 거예요. 주가가 막 들쑥날쑥했어요. 첫날은 10,000원, 둘째 날은 9,700원 이런 식으로 막 갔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10,000원이 됐어요. 5일 동안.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느냐? 5일간의 요 주가, 종가를 다 더해서 5로 나누면 돼요.
어,
음,
그러면 요거를 얼마로 나오느냐? 9,600, 600원이 나와요. 우리 계산할 필요는 없고 이렇게 자동으로 변해요. 차트에서. 그러면 그 다음 날은 어떻게 변할까요? 이거를 5일이면 그 다음 날 주가가 9,800원이다.
아,
그러면 요거를 버리겠죠?
조금씩 이동하는구나. 아,
5일이니까 이렇게 바뀌어요.
아,
아,
바뀌면 금액, 이게 평균을 내야 되니까 내려갔어요.
아, 떨어졌네.
주식이 떨어지면서 그러면서 그 점점점점점을 이어갖고 이렇게 선을 만든 것이 이동평균선이에요.
아,
그러니까 요거를 말하자면 5일 동안 평균 주가겠죠.
음,
5일 동안의 평균 주가를 점점점점 이어갖고 만든 선. 그러면 20일은 똑같겠죠. 20일 동안에 뭐 우리가 계산 안 해도 20일 동안에 점점점점을 다 모아놓은 선.
음, 음.
그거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기간별로 분류를 하는데,
어, 수학 시간 같아요.
그쵸. 지루하죠. <laughs> 단기 이동평균선은 5에서 한 30일 약 그렇게 얘기하고, 중기는 30일에서 100일,
아니요, 재밌어요.
100일.
장기는 100일 이상 이렇게 하는데 굳이 적고 외우실 필요는 없고요. 그 다음에 주로 쓰는 것들이 있는데 이동평균선이 보통 기본적으로 보는 게 5일, 20일, 60일, 90일도 쓰긴 하는데 120일, 200일 이걸 많이 써요. 240일. 그럼 보시면 이게 다 정의가 있어요. 5일은 일주일. 우리 주식시장은 토요일, 일요일 안 하잖아요. 이거를 보통 단기 매매선, 심리선이라고 하고 이렇게 아주 자주 변해요. 이거는 자주 변하고,
근데 왜 심리선이에요? 우리 심리가 거기 반영이 돼 있어서 그런가?
단타 치는, 그렇지 않을까요?
그럴 가능성이 크겠죠.
맞아.
<laughs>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매매하시는 그런 분들이 단기 매매선이니까 또 변화가 심하니까 심리를 딱 잡으라고 심리선인 것 같아요.
어,
그리고 20일은 한 달이고 금리선, 생명선이라고 해요. 되게 중요시 봐요.
심리선,
그러니까 20일 기준으로 깨고 내려오냐 올라가냐 이런 거.
20일선이.
그리고 60일도 중요시 보는데 이건 수급선, 수급.
이건 분기별인 거죠.
3개월, 3개월이니까요. 분기 맞습니다. 그러면 이건 수급이 진짜 주식이 60일 이동 평균선보다 위에 있냐 아래에 있냐. 그래서 그럼 매수세가 세냐 매도세가 세냐 이런 수급 관련이라고 하고 큰 의미는 안 두셔도 돼요. <laughs> 사실은. 그리고 90일은 추세. 이런 추세가 90일 밑에 있냐 위에 있냐. 그러면 상승 추세냐 하락 추세냐 이런 추세선.
아,
120일은 경기선, 경기의 흐름과 어떻게 움직이느냐. 그리고 200일, 240일, 10개월 1년은 그냥 대세선.
아주 느리게 움직여요. 우리가 보면 이렇게 200일이다 보면 낄 거 아니에요. 그거를 다 이은 거니까 움직임이 보시면 가장 완만하고 여기 120일이거든요.
엄마.
90일이 그 다음 빠르고 60일, 5일은 너무 빠르죠.
롤러코스터인데요?
예, 완전히 움직이고 그 다음에 20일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단기일수록 변화가 빠를 수밖에 없고 따라가고 그 다음에 중기일수록 천천히 움직이고 이런 것이 이동평균선이에요.
아까 설명을 지금 해주시는 거죠?
네.
아까 질문을 이동평균선.
이평선이 뭔가요?
네, 이평선을 먼저 할 걸 그랬나 봐요. 그렇죠? <laughs> 강세장에서는 주가가 이동평균선 위에서 계속 있는 것을 아까 이렇게 확장됐을 때 주가가 이동평균선 다 위에 있는 거를 정배열, 예, 정배열이라고 하고, 역으로 이거는 어떻게 될까요?
아,
그 단기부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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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선이 거 있는데 주가가 그 이동평균선 다 밑에만 있는 거, 그거를 역배열이라고 해요.
밑에 있는. 그럼 안 좋은 거예요?
안 좋죠. 계속 떨어지니까.
아,
우리 은봉님께서 위에서 물렸을 때 이렇게 툭 떨어지면 아마 역배열 상태로 아마 지금 보유하고 계시면 가지고 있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만약에 주가가 이동평균선보다 만약에 뭐 20일 이동평균선이 있는데 20일 동안 모아둔 거잖아요. 그 평균 가격이잖아요. 근데 너무 많이 올랐어요. 그러면 얘가 회귀하려고 해요. 다시 나 집으로 갈래.
아,
너무 멀리 왔어. 너무 앞서갔어. 이런 회귀 본능 같은 것도 있고요. 이동평균선 하나하나 5일은 좀 그렇지만 그래도 20일, 뭐 60일 같은 거는 주가가 거기에 부딪히면 저항도 되고 내려앉을 때 지지 역할도 해요.
음. 많이 들어봤어요.
아,
네, 이동평균선이 지지와 저항 역할도 한다.
지지.
그렇게 보시면 되고, 주가가 이동평균선을 퉁 치고 올라가면 일반적으로 산다.
아,
퉁 치고 내려가면 판다.
팔아라.
음.
그리고 이거 많이 뭐 기사에서 봤을 거예요. 골든 크로스, 뭐 데드 크로스.
저 들어는 봤는데
데드크로스 들어봤어요.
예.
뭔지 모르겠습니다.
맞아.
뭔지
해석을 못 하겠어요.
들어는 봤습니다.
들어는 보셨어요?
네.
음.
아, 요거는 뒤에서 뭔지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뭐 주가가 장기 이평선을 돌파할 때는 주추세 반전을 기대할 수 있다.
아,
장기적인 거를 돌파하면 장기를 돌파했으니까 추세의 반전을 기대할 수 있다. 그래서 자세히 설명 못 드리고 그냥 툭툭 쳐서 설명드려서 죄송하긴 한데, 대략적으로 이렇다 알아두시고, 아, 나 이거 좀 관심이 많아, 내 스타일이야, 그러면 좀 깊게 <laughs> 막 파고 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golden cross, dead cross가 뭐냐면 이동평균선이 보시면 이렇게 단기가 중장기를 퉁, 그 선이 퉁 뚫어버리는 거를 골든 크로스라고 해요.
단기가 뚫는 거.
그리고 데드 크로스는 단기 아니면 중기가 장기를 똑같아요. 중기가 장기. 그러니까 빠른 선이 느린 선을 위로 뚫으면 좋은 거 골든 크로스, 아래로 뚫어버리면 나쁜 거 데드 크로스.
밑으로 뚫는 거.
그래서 이걸 요약하면 요거 단기 이동평균선이 중장기 이동평균선을 돌파한다, 골든 크로스, 하향 돌파한다, 데드 크로스.
음,
그러면 이때 주식을 산다, 판다?
골든.
이게 단순하게 되면 좋은데 <laughs> 꼭 그렇지는 않아요.
아, 그래요?
잘 모든 걸 봐야 돼요.
네.
하나만 보고는 안 되고, 중요한 거는 요때보다 우리가 주식을 할 때는 수익 많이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손실을 최소화시키는 게 중요해요.
손실을. 맞아. 맞아, 맞아.
왜냐하면 그 대가들은 대다수 내가 10번을 주식을 샀는데 한 4번은 실패하고 6번을 성공해서 대가가 됐대요. 실패를 안 하는 경우가 없어요. 근데 더 손실을 잘 관리를 해서 손실폭을 줄이고 상승을 많이, 수익을 많이 얻어서 대가가 된 거니까요.
어,
그래서 데드 크로스 발생이 도망치는 것이 중요하고, 만약에 주가가 골든 크로스가 나면 주가가 보통 단기가 뚫어버리면 주가가 많이 오른 상태예요.
음,
그래서 막상 그때 딱 사잖아요. 그러면 매물 압박이 와요. 팔려는 사람들이 단기적으로 나 이익 볼래?
음,
나 5%면 돼, 10%면 돼 갖고 막 팔면서 눌릴 때가 많아요.
다시 떨어지지. 맞아, 맞아. 어, 조심해야 되는구나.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보시면 단기 조정에 시달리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냥 올라가는 경우도 있지만 그거는 그 무서운 무서운 주, 막 올라가는 주식이고, <laughs> 예.
어, 아, 무서운 주.
그리고 단기적으로 매물을 소화하는 기간 조정으로 이걸 보시고 이게 다시 주가가 이걸 뚫고 이평선을 뚫고 내려오면 아, 이거는 시세가 결국 매물에 못 이겼다, 아니면 시장이 안 좋아서 망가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가 방향성과 배열 분석했는데 정배열 아까 말씀드렸죠. 주가, 그 다음에 이평선이에요. 5일, 20일, 뭐 60일, 120일. 주가가 맨 위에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역배열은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반대겠죠. 요게 요쪽으로 내려오고, 그 다음에 여기 빠른 것부터 5일, 뭐 10일도 있고, 뭐 이평선은 어떤 분들은 자기 이것만 기본적인 거 안 하고 자기만 이평선을 기간을 할 수가 있어요.
만 설정을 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그물처럼 막 그시는 분도 계세요.
아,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보냐면 종목이 막 오르는데 지지받는 게 예를 들어서 13일 이평선이다 그러면 거기에 지지를 받고 이렇게 툭툭툭 올라가는 경우도 있어요.
음,
그거를 찾아서 자기가 이렇게 설정하는, 예, 요때가 지지받느냐 안 받느냐 이렇게 그걸로 판단하시는 분도 계세요.
아, 그날 사야 한다. 음,
그거는 좀 노하우가 생기면 그렇게 되는 건데, 이걸 정배열이라고 했어요.
어렵다.
그러면 정배열은 각 이평선이 이건 지지 역할을 하겠죠. 아까 지지한다고 그랬죠. 그리고 정배열 축이라는 거는 아까 말한 꽈배기 이렇게 꼬여 있다가, 여기다 좀 말씀드릴게요.
음,
이게 단기예요. 단기는 빠르게 내려갔겠죠. 그다음에 중기는 천천히 이렇게 오겠죠. 장기는 뭐 이렇게 오겠죠. 천천히 이렇게. 근데 요게 주가가 막 여기 막 있는데 막 꼬여요. 꽈배기처럼. 꼬인 상태에서 가장 빠르게 움직이는 게 단기.
단기.
단기가 머리를 들고 주가가 올라서요. 그리고 이것도 골든 크로스, 아까 그것들이 뭉쳐 있으면서 하나둘씩 깨고 내려가면서 이렇게 장기는 천천히 가니까 이렇게 가다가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시점. 요와 같은 걸 정배열 초기라고 해요. 이해가 되시나요?
네.
요런 종목들에 관심을 많이 갖고 있어요. 그게 의외로 안정적으로 올라갈 때도 있고 그동안 하락세를 멈추고 그 다음에 급등주에 많이 나타나요.
또 흔들린다.
탕, 탕, 탕 치고 나갈 때 이런 <laughs> 좀 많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차트를 보시면 여기 보시면 꼬이죠.
종목이 흔들린다. 저번에도 어, 뚫었어요.
꼬여 있죠. 근데 여기서 보시면 여기 이평선이 다 꼬여 있어요.
아, 저 파란 부분.
지금 120일까지 쫙 있는데 하락을 멈추고 꼬여 있는데 여기 보면 우리 양봉 이렇게 5일선이 하나둘씩 뚫어가면서 주식이 딱 오르는 시점, 여기에 신호를 주는 거예요.
맞아, 맞아.
아까 검색기에서 여기서 신호를 줘서 이런 신호가 나왔다. 그리고 차트를 한번 보시고 이제 선정을 하는 건데, 이러면서 이제 주가가 제일 위에 있죠. 중간에 좀 빠지더라도 보면 지지받고 있죠.
아, 좀,
여기는 또
네.
음,
우와.
21일 평선이에요. 이게 21일 평선이거든요. 이게 60, 그리고 이게 예, 20일, 60일, 120일 천천히 움직이면서 주가가 이렇게 이평선 위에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를 정배열.
빨간색이요? 어,
그리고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거는 정배열 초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렇게 올 때 거래량이 없어서 아, 팔 사람은 다 팔아갖고 지쳤다. 그 다음에 거래가 여기보다는 서서히 증가하는 게 좋아요.
음,
그럼 사려는 사람이 많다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이렇게 전환되는 종목. 그래서 여기서 사면 수익이 어느 정도 꽤 나겠죠. 그래서 정배열 초기 종목에 신호를 주게끔 설정한 것이 정배열 전환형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근데 그러면 정배열 그래프로 나타나는 게 흔한가요? 흔치 않죠?
주식시장이 많이 하락하면 다 빠지잖아요.
네.
그러다가 이제 우량주나 이런 것부터 서서히, 아니면 우리가 주식을 선정할 때는 업종을 먼저 봐요.
천천히. 어,
업종이 활황이면 빠졌다가 그 주식도 대표주들은 다 오르게 돼 있어요.
아, 아,
주도 업종, 주도주가 되는 거예요. 미인주.
우와.
예, 그렇게 되죠. 그래서 보시면 이게 이제 검색기인데 여기 정배열 전환 빅데이터 종목 리스트가 쫙 나와요. 딱 클릭하면 나오고, 이 종목을 클릭하면 차트가 나오고, 그러니까 차트를 보시고 여기는 재무상태, 수급 히스토리는 뭘까요? <laughs> 수급?
저 기관 외인들 말하는 건가요?
얼마나 샀는지.
기관과 외인.
외인?
외인들이 좀 돈을 많이 운용하다 보니까 그분들이 사냐? 많이 사냐? 안 사냐?
음,
요게 수급 히스토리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신기한 거 있는데 뒤에서 설명드릴 건데, 신호등 같은 것도 있고, 그리고 안정적으로 분할 매수를 여기는 추구를 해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냥 사셔도 돼요. 사셔도 되는데 나 분할 같은 거 싫어. 근데
한 번에 간다.
한탕을 노린
한 방을 딱 가도 되고, 그리고 요대로 하나 둘 이게 전환되는 과정에 진통이 있을 테니 그건
안전하게
음,
판단하셔야 되는데, 진통이 있을 테니 나눠서 나는 여기서 추천하는 거는 3분할, 세 번 나눠서 사는 게 나쁘지 않다.
음.
이걸로 나오는 건데, 요 보시면 하나 둘씩 말씀드리면 이래요. 이 차트는 아까 정배열이 뭔지는 대충 알았죠. 그 조건식에서 다양한 스타일이 있어요. 이게 정배열로 변환되는 과정들이 아까처럼 푹 올라가는, 꼬였다가 올라가는 것도 있고 눌렸다가 올라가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다 보니까 자신이 생각하는 정배열 모습, 그렸던 모습, 아까 배웠던 거를 자신에 맞는 것 같아.
아,
은봉님은 꼬였다가 팍 올라가는 걸 좋아하면 요게 나고, 아, 난 안정적으로 이게 좀 이렇게 서서히 변하는 게 좋다 그러면 그런 거를 이제 스스로 판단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재무상태 수급이 어떤지 본다 보면 여기 뭐 성장성은 성장 침체라고 요약이 돼 있네요.
한탕 한탕.
어,
안정성은 안정성이 높고 수익성은 기업이 수익성이 좋다, 이런 내용이 나온 거고, 여기 보시면 5일, 10일, 15일, 30일 그 매수, 순매수
음, 음,
매수한 게 이렇게 쫙 나와 있어요. 5일, 10일, 15일, 30일 동안. 그래서 이걸 좀 내리면 외국인이 최근 어떻게 사고 그리고 기관이 어떻게 샀는지.
음.
근데 계속 사들이면
좋은 거 아닌가요?
좋은 거
나쁘지 않나 보다. 왜 살까? <laughs> 그게 지속적으로 사면 왜 사지 이거를? 뭐가 좋은가? 그건 이유가 있겠죠. 뭐 기업이 뭐 실적이 우량하다던가 뭐 여러 가지.
호재가 있다던가.
예. 그래서 이렇게 사고 있구나. 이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종목에서 하나 눌러서 차트가 정말 정배열 전환형으로 내가 생각했던 그 스타일을 찾고, 동시에 기업 내용 꼭 봐야 되고, 동업자라고 했으니까.
음,
그 다음에 상대적 위험 평가 지표라는 거는 분할 매수 리스크 분석을 통해서 매수 전략, 아까 말했던 나 분할로 할 거야, 그냥 아니 난 그냥 이거 확신 가져, 난 확신 가져 그냥 살래.
음.
한 번에 살 것인가, 매수 전략과 이게 단기로 접근해야 되는지 중기로 접근해야 하는지 요 신호등으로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 뒤에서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어, 너무 좋다.
예, 한눈에 좀 볼 수 있게끔 돼 있는 과정인데, 물론 나 혼자 주식 살려면 많은 경험을 통하고 자기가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그 눈은 가져야 되겠죠.
네.
언제 가죠? 언제 생겨요?
공부가 다 끝날 때. <laughs> 공부가 예, 한 100강?
근데 실전을 통해서 모의 투자든 한번 해보시고 그 전에도 한번 궁금하신 거, 아, 이거 내 스타일이랑 맞아? 그러면 더 깊게 공부하시는 정도. 그래서 보시면 여기서 신호가 나왔어요. 꼬여 있다가 신호가 나왔는데 딱 보셨을 때 무슨 느낌이 드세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을 때 꼬여야 되고 이평선이 다 펴져야 되고 네, 바닥에서 탈피해야 되고 그 다음에 상승할 땐 거래량이 좀 수반되면 더 좋다라고 했는데 너무 많이 수반되는데 눌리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건 매물이 많은 거예요. 그런데 요거 보시면 여기서 신호가 나와서 샀다 그러면 꽈배기처럼 꼬였죠. 그리고 5일 이평선이 위로 타고 양봉이 나오면서 이렇게 올라왔을 때 이때 신호가 나와요. 나오는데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샀어요. 만약에 두 분께서 둘 다 샀어요. 그러면 이렇게 올라갔다가 조정을 받게 되면 우리 수급선이라는 딱 보시면 최소한 60일 이평선 정도는 지지를 해야 되겠구나.
아,
분할 매수라는 게 이런 것 같아요. 올라갈 때 사고 혹시 모르니까 주식이라는 게 시장이 안 좋으면 또 무너질 수 있으니까 사고 여기 분할 매수가가 나와 있죠.
네.
사고 지났다가 또 사고 이와 같이 올랐을 때 조정 올 때 또 사고 해갖고 평균가를 맞춘 다음에 가는 거.
음.
그래서 이평선으로 보자 그러면 이 수급선 60일 이평선 최소한 이게 이렇게 하락을 멈추고 올라가려고 그러면 여기는 좀 중요하겠구나 스스로 좀 판단. 아, 이거는 수급이 깨지는 거니까 이 정도는 지지를 해야지 이게 좀 올라갈 수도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판단을 하셔야 돼요.
그 아까 이동평균선을 기준으로 눌려지거나 뭐 지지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지금 올랐잖아요. 근데 떨어지고 있는데 이게 지금 눌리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일반적으로 여기하고 여기 샀던 사람들 있죠.
네.
여기 샀던 사람들 있죠.
네.
물려 있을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네, 본전이라는, 그러니까 이렇게 큰 그림을 보시면 전반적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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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서 약간 본전 심리 때문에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60일 이동평균이라는 거는 셋이서 셋밖에 없어요.
그치. 팔아야지. 그쵸.
큰 손이에요. 우리가 60일 동안 셋이서 산 평균 매수 가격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60일 이동평균선은. 그렇게 해석하면 돼요. 5일 이동평균선은 5일 동안 평균 매수 가격. 모든 사람들의. 그러면 120일은 120일 동안에 샀던 사람들의 평균 매수 가격. 중요한 거는 요 시점에서 정배열 전환형이 나왔을 때 이게 쭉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하면 최소한 판단은 스스로 하셔야 되지만 이걸 봤을 때는 60일 이평선은 좀 지지를 받아야지 또 위로 올라갈 수 있겠다. 그렇게 스스로 판단하셔야 돼요. 재무 상태와 수급 히스토리 보시면 아까 본 것처럼 여기 성장, 재무 상태 요약을 한번 체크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기관하고 외인의 수급 당일날 보시면 외인은 팔았고 기관은 18,600주를 샀고 뭐 이런 식으로 나와요. 당일이고요. 여기는 최근 5, 10, 10일, 15일 한 달 동안 정말 이 주식을 많이 팔았는지 수급이 좋은지 나쁜지 그거를 한눈에 이와 같이 요약하면 외국인 기관 수급 히스토리가 기간별로 나왔다.
음,
꼭 체크하셔야 돼요. 수급이 더 우선될 때가 있어요. 서로 사고 파는 게 아무리 좋아도 많이 팔면 올라가지 못하니까 수급은 좀 중요시 보는 경우가 있어요.
음,
마지막으로 상대적 위험 평가 지표 보는 법, 이거 잘 아셔야 되는데 신호등 같은 게 있어요. 신호등 같은 게 있고 그 다음에 이 종목을 몇 분할로 매수하는 게 더 좋은가 이게 나오는 게 이 표예요. 이 그림인데 보시면 이렇게 네 가지가 있어요. 보시면 녹색, 노란색, 주황색, 빨간색 이렇게 있는데 여기 안정, 주의, 위험, 고위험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요.
빨간색.
이거는 요 화살표를 이렇게 표시를 해봤는데 요 위로 갈수록 안정적이고 좀 주가 변동성이 크지 않은 거, 이쪽으로 갈수록 고위험으로 갈수록 변동성이 막 높고 그다음에 위험이 조금 있다.
음.
위험이라는 거 우리 아시죠? 리스크, 위험. 위험은 수익도 크지만 반대로
아, 손실도 크다.
손실도.
크다. 안정적인 거는 손실도 좀 둔한 거죠.
음,
적지만 꾸역꾸역 수익도 아주 크지 않고 그냥 이렇게 간다, 이렇게
어, 어,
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와 같은 종목이 아까 정배열 전환형 종목에서 네 가지 이유 표시가 다 나올 건데
음. 아, 근데 정배열도 고위험이 뜨기도 해요?
음.
뜨죠? 변동성이 큰 것들은 중소형주는
아,
아,
아까 보시면 이렇게 가다가 팍팍팍 올라가고
음, 아,
음, 음, 음,
크게 나오는 것들이 한 요 밑에쯤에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종목이 정배열로 표시가 되면 어떤 종목은 요거고 어떤 종목은 요거고 어떤 종목은 위험으로 나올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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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보고 이건 안정이고 변동성이 작고 고위험이고 변동성이 크다 이렇게 생각했을 때는 매매 전략을 짤 수가 있겠죠.
음.
음,
어떤 식으로 짜야 될까요?
안정적인 게 길게 봐야죠. 길게 보고.
길게.
음.
근데 굳이 뭐 만약에 자기가 생각하는 게 무너지면 길게 볼지는 없지만 이거보다는, 그쵸?
그쵸, 그쵸.
아, 그거보다는,
그게 낫죠. 예, 이거보다는 그러니까 일반적인 거예요. 일반적으로 단기 매매 접근이 더 좋겠고 변동이 크니까
음, 음,
그쵸, 그쵸.
짧게 먹어 수익을 내도 된다.
먹고
그러니까 이거는 단기 매매 접근이 꼭 이렇다는 건 아니지만
유리하다.
음,
유리하고 좀 자세히 봐야 된다. 변동이 크니까 이거는 좀 중장기 접근, 같은
음,
음.
신호가 나오더라도 접근이 가능하다. 그러면 고위험 변동성이라는 거는 또 하나는 우리 삼성전자가 막 30% 막 상한가 치고 막 그러진 않잖아요.
네네.
그런 것처럼 이런 종목들은 재무 상태도 한번
그쵸.
아, 맞아, 맞아.
확인해 봐야 된다.
음,
한번 돈을 잘 버는지, 되게 작은 기업들이 많을 테니까, 중소형주가 많을 테니까 재무 상태 확인도 필요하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요 밑에 여기 위험과 여기 고위험과 변동성에서 가장 중요한 언어.
뽕!
손절가 아닌가요?
아, 오, 어떻게 하셨어요?
손절가. 그쵸?
<laughs>
어머, 어떡해.
이거 데자뷰 아닌가요?
처음 맞추신 거예요? <laughs> 맞습니다. 이거는 변동성이 큰 거는 보시면 관리 필요 엄수라고 써
기다리고 있었어.
음, 음.
있으니까 자기가 생각하는 그 기준, 우리 손절가 기준을 어떻게 잡냐면 사람마다 틀린데 단기로 진짜 매매하시는 분들은 뭐 3% 빠지면 가감없이 해요.
기준?
그리고 위로는 나 3% 아니면 4%, 5%면
진짜요?
바로?
빠르게 매매하시는 분들은 그 수익을
그냥,
먹고 나오세요?
챙겨요.
어,
뒤도 안 보고 그렇게 해요. 기준을 잡아놔요. 나 2% 미치면 무조건 이거야.
오, 기준이 중요하다. 음,
중장기는 약간 틀려요. 어느 선까지 보고 하는데 단기로 기술적으로 매매하시는 분들은 위 상하가 완전히 저기고 완전히 기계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음,
이거 정도면 나 됐어. 툭 빼고 툭 빼고 툭 빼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손절가는 자기가 정하는 것이지만 자기가 이 정도까지는 감수할 수 있는 그 손실분이 있을 거예요. 이 정도는 안 돼, 난 절대. 그러면 그걸 벗어나면 무조건 미련 없이
음,
음, 음, 음.
털어야 되는구나.
네, 털어야 되는 거죠. 가장 위험한 거는 손절가 내가 생각하는 걸 더 밑으로 내려왔는데 계속 빠지는데 물타기
버티는 거.
미련, 미련.
한다는 거. 물타기. 그거를 또 사고 또 사고 또 사서 단가를 낮춰갖고 주수를 많이 늘리는데 이게 올라갈 생각을 하고 계속 빠지면 이제 1년, 2년, 뭐 3년을 보자.
어, 맞아. 어,
맞아요.
음,
묻혀주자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그게 가장 안 좋은 건데 손절가 엄수가 요 신호등에서 요 두 가지는 꼭 엄수를 해야 된다. 자신이 생각하는 이쪽도 손절은 기준은 잡아야 되겠죠.
해야죠.
근데 좀 안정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 부분은 계속 우리가 그 다음 종목 할 때도 계속 이게 나올 거면 제가 물어볼 거예요.
음,
아,
이거 어떻게 대응해야 돼요? 물어볼 거기 때문에 좀 머릿속에 기억을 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생각을.
바로 뒤에 뒤에 물어볼 수도 있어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대충 아 이렇다, 어렵지 않으니까요.
은봉이가 맞춘다, 이거.
그래서 한눈에 볼 수 있는 거. 오늘은 지금 종목 선정 시 어떤 식으로 봐야 되고 정배열, 전환형 종목이 뭔지 대략적으로 감은 왔을 거예요. 그래서 그 종목에 대해서 한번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도 이평선과 관련된 거예요. 근데 이평선과 관련된데 조금 안정적이에요. 거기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들어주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